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포탄에 대한 중요도가 올라가자 유럽 국가들은 포탄 증산을 위해 노력 중인데요. 포탄 제조의 필수품인 코튼린터를 중국 수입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포탄 생산량 확대 능력을 위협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8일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스웨덴의 사브와 독일의 라인메탈을 포함한 주요 무기 생산업체들은 유럽이 중국산 코튼린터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코튼린터는 목화 씨앗 주위에 위치한 짧은 섬유로 무연화약의 핵심 성분인 니트로셀룰로오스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부산물이자 포탄 및 기타 폭발물에 사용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포탄 수요가 급증하자 방산업체들은 니트로셀룰로오스를 포함한 다양한 포탄 재료의 공급망 제약으로 인해 포탄 생산량을 늘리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라인메탈의 아르민 파퍼거 최고 경영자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유럽이 코튼린터의 70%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다며 중국이 지정학적 이유로 코튼린터 수출을 통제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브 역시 우리와 업계가 유럽에서 포탄 생산량을 늘리고 있는 가운데 중국 의존은 미래의 위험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제무역센터에 따르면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거래되는 코튼린터 펄프의 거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최대 수입국은 독일, 스웨덴, 벨기에입니다. 탄약 생산량을 늘리고 있는 러시아도 지난 2년 동안 중국으로부터 니트로셀룰로오스 수입을 늘렸습니다. 영국 왕립연합서비스 연구소가 조사한 수입 데이터에 따르면 러시아의 중국산 니트로셀룰로오스 수입은 2022년 340만 달러에서 2023년 첫 10개월 동안 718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지난달 5억 유로를 유럽 방위산업에 배정, 현재 연간 100만 발의 155mm 포탄 생산을 내년까지 연간 200만 발로 2배 늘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브의 미카엘 요한슨 CEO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니트로셀룰로오스가 세계가 다극화되는 시점에서 방산업체가 어떻게 새로운 공급망을 구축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예라며 같은 생각을 가진 국가가 누구고 장기적으로 누구와 협력할 수 있는지, 누구를 신뢰할 수 있는지 생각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영국군에 탄약을 공급하는 영국 BAE 시스템즈는 군수품 생산을 위한 원자재 재고가 충분하지만 향후 니트로셀룰로오스의 가용성과 관련된 잠재적인 우려를 인식하고 있으며 미래 공급을 보장받기 위해 파트너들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회사 니트로케미를 통해 니트로셀룰로오스를 생산하는 라인메탈은 독일의 니더작센의 새로운 코튼린터 생산시설 설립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파퍼거 CEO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적으로 침공한 이후 회사는 3년간의 린터 비축분을 축적했으며 매월 중국에서 배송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요점은 유럽이 장기적으로 독립해야 한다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월드디펜스였습니다.